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오늘 명심보감 정기편 아홉 번째 시간이에요. 정기편은 한 열여섯 번 정도 하면 우리가 완독을 할 것 같아요. 꾸준하게 이렇게 명심보감 글귀도 여러분 마음속에 담아두시고 옛날에 봤을 때 또 지금 봤을 때 느낌이 다를 줄 아는데요. 저도 그렇더라고요. 어, 학교 다닐 때 봤을 때, 이렇게 어른이 돼서 봤을 때, 삼십 대에서 봤을 때, 지금 오십을 향해 가는 이 사십 대에 봤을 때 확실히 달라요. <laughs> 마음이. 자, 여러분도 한번 다른 느낌을 보시고, 오늘은 배우실 문장 중에 말을 어렵게 여기고 실천에 힘쓰라 라는 말이 있는데요. 한번 어떻게 내 마음을, 내 몸을 바르게 해야 되는 글귀인지 한번 또 마음의 양식을 쌓아볼까요? 음, 처음에 자활, 군자는 욕늘, 언이, 민어, 행인이라 외우시는 문장 많지요. 이인편에 나오는 글귀고 저도 한 번 정도는 다뤘는데 명심보감에 또 이렇게 좋아서 나왔고, 특히 내 몸을 바르게 하는 정기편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한다면 군자라고 하는데요. 공자가 말하는 정말 인품과 성품과 모든 것을 갖춘 사람을 한마디로 인한자, 군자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 우리가 이 군자에 가려면 아직도 멀었는데 군자 닮아가는 짝퉁이라도 좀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자, 짝퉁이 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되냐? 자활, 군자는 욕, 눌, 어늘, 자, 이 민어 행이다 라고 했습니다. 욕, 하고자 할 욕, 말, 어눌할 눌자입니다. 눌, 말씀어, 아니, 어조사어, 말씀어, 말, 리을이 이어가고요. 민첩할 민, 어조사어, 행동할 행자입니다. 군자가 말을 합니다. 을, 을로 해석해서요. 뭐뭐 을. 자, 말을 어눌하게 하고, 여기서 조금 필기를 하면서 할까요? 자, 여기에서 이 하고자 할 욕자의 해석을 마지막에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두, 이 세 개하고 이 세 개가 대구를 이루고요. 가운데에 있는 것은 그냥 접속사 그리고가 되겠고, 이 어조사 어자는 뭐뭐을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문법이 끝나요. 어, 문법을 많이 강조하지 않습니다. <laughs> 어, 여러분이 천천히 읽고 물리가 트면 다 보이긴 하는데 좀 기초적인 것은 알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좀 한번 써볼게요. 음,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좀 편하시니까. 자, 군자는 말을 어눌하게 하고 행동을 민첩하게 하고 싶어 한다. 이렇게 하는 게 해석이겠죠. 이런 것들을 한자 하나하나 하는 걸 직역이라고 하고요. 제가 여러분하고 조금 풀이하는 걸 의역이라고 합니다. 자, 군자는 어떻게 해야 군자냐? 말을 하는데 너무 뻔질나게 많이 잘 하는 것보다 차라리 말은 잘 못하지만 행동을 민첩하게 하면 그걸 더 군자라고 쳐주겠다라고 표현하는 거죠.
어, 여러분 주위에도 말만 잘하는 뻔질을 하는 사람 많지요? <laughs> 행동은 하나도 하지 않고요. 어, 누가 말을 못해서, 말 못해서 뭐 그런 말을 안 하나요? 음, 말을 할 줄 알지만 내 말에 대해서 내 행동이 따라가지 않을까 봐 말을 못하는 거죠. 결혼 전에 내가 하늘에 있는 별도 따주고 달도 따주마라고 말했었죠? <laughs> 따주셨어요? 안 했잖아요. <laughs> 농담이고요. 우리가 말을 어눌하게 하고 행동은 민첩하게 해야 뭘로 보여라는 거예요. 말 먼저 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이는 것이 직접 뭔가 실행하는 것이 진짜라는 거죠. 새해가 돼서 계획을 세웠다고 쳐요. 그거에 대해서 누가 말을 못합니까? 이번 해는 뭣도 따고 뭐도 합격하고 뭐도 이루고 막 하겠다고 하는 거 다 말할 수 있지만 그걸 얼마나 내가 실천하느냐가 진짜 힘든 거죠. 행동을 민첩하게 하는 것이 군자라고 했습니다. 뭐 아주 유명한 말이라서 제가 뭐 더 이상 할 얘기는 없는데요. 어눌할 룰자고 이렇게 해석하는 법이다. 군자가 되려면 실행력이 먼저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겠네요. 자, 근사록 이야기가 나왔네요. 근사록운 징분을 여 구하하고 진력을 여 방수하라. 저번 시간에 여덟 번째 시간에 한번 나왔었습니다. 그때 제가 분함을, 징분을, 진력을 이렇게 간단하게 나왔는데 옆에다 약간 해석들을 해줬는데 이제 원문이 나왔네요. 여기에서 근사록이라는 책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명심보감에 근사록, 근사록, 근사록 나오는데 성리학자인 주희를 비롯해서 여러 학자들이 만든 책인데 제가 어, 아, 말해보니까 모두 열네 권 정도 되는 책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행동 성리학에서 지켜야 되는 그런 좋은 글귀들을 어, 근사록에 하는데 이 근사라는 말 여러분 어디서 들어본지 아세요? 네, 논어에 나와요. 젊은이 근사라는 말, 절실하게 묻고 가까이 있는 것을 생각한다라는 거에서 어, 현실적인 생각을 하고 살고 뭐 그런 대안, 뭐 대안을 만든 기록물들이겠죠. 자, 근사록에 말하기를 징계할 징 분할 뿐, 분함을 징계하는 것을 뭐같이 하라, 뭐뭐 같을려, 구할구 불화, 불 끄듯이 불 구하듯이 하고, 질 막을 질 욕심욕 같을려 막을 빵 물수입니다. 욕심 막기를 불, 물 막듯이 막는 것 같이 뭐뭐 같을려 같을려 물 막듯이 하라. 저번 시간에도 말씀한 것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분함을 일으키면 한도 끝도 없이 계속 갑자기 확 퍼집니다. 그래서 불난 것처럼 보여요. 화난 사람들 얼굴 빨갛죠. 그리고 만화 같은 거 보면 화난 사람들 입에서 막 불나가게 그려놓잖아요. 정말 화난 사람들 입에서 나쁜 말 불처럼 엄청나게 쏟아내죠. 상대방이 어떻게 타들어가는지 모르고. 그래서 분함을 빨리 막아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 불 뭘로 끄죠? 물로 끄죠? 그래서 물 끄듯이 물 구하듯이 바로 그 자리에서 막 이렇게 사그라뜨려야 되는데, 여러분은 화나면 어떻게 이 분함을 음 하면서 참습니까? <laughs> 어, 뭐 정말 참아야 되잖아요. 저거를 정말 때려야 돼, 말아야 돼, 나도 같이 똑같이 저렇게 말해야 돼, 집어 던져야 돼, 엎어야 돼. <laughs> 어, 별 생각 다 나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요? <laughs> 정말 분하면 빨리 막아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음, 호흡을 조금 한가득 하고요. 어, 어, 이 정도면, 이 정도도 다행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얼른 감사한 마음을 합니다. 근데 분하면서 감사함이 완전히 뭐 극과 극인데, 막 화가 났을 때, 아유, 저 정도로 화내준 것도 다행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넘어가요. 저기서 더 심하게 해서 날 때렸으면 어떻게 했어? <gasps> 저기에서 들이받았으면 어떻게 해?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저 정도도 괜찮지, 저 정도는 내가 참아줄 수 있지, 이렇게 하면서 좀 분함을 사그라뜨리는 연습을 하는데, 아, 저도 사람인지라 너무 그 경계선을 넘으면 같이 하지요. 그렇게 한데 아직까지 뭐 그렇게까지 <laughs> 그런 사람을 만나보진 않았지만, 어, 분함을 징계하는 건 정말 빨리 해야 돼요. 최대한 빨리 더 퍼지기 전에. 그래서 이렇게 불 끄듯이 해야 된다고 했고, 욕심을 막는 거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자, 욕심을 막는다는 거, 자 보세요. 하나만 필요하면 된다고 했는데 내가 하나를 가지면 두 개가 하고 싶고, 두 개를 가지면 세 개, 네 개가 갖고 싶은 게 사람 심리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욕심을 막을 때는 물을 막듯이 해야 됩니다. 여러분, 물이 갑자기 수돗물을 이렇게 왜 호수에다 했는데 얘가 처음에는 삐지지지지 이렇게 나왔다가 갑자기 수압이 높아지면 팍 터지잖아요. 그렇죠. 욕심이라는 게 처음에는 하나만, 그 다음 두 개만, 그러다가 갑자기 엄청난 욕심을 부립니다. 역사에서도 보시면 저는 이제 통일신라 생각할 때 통일신라가 백제와 고구려를 먹고 통일신라를 이루는 과정에서 당나라를 끌어들이잖아요. 이 당나라가 처음에는 신라를 도와주는 척하고 모든 것을 하고 고구려까지 먹었을 때 이제 신라만 먹으면 우리의 한반도가 다 자기네 거라고 생각하고 신라를 공격하지만 다행히도 신라가 막아내서 통일신라를 하지만 처음에는 마음이 정말 당나라가 도와주는 것처럼만 원했을까요? 그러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내가 하나만 갖겠다고 하고 두 개만 갖겠다고 했지만 나중에 어느 경지에 가면 이거 다 먹어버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사람 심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욕심을 막을 때는 빨리 물이 조금 터졌을 때 확 막는 것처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좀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쉽지 않은 것들이기 때문에 근사록에 기록을 해서 우리의 욕심과 분함을 조절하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어, 순간에 나의 분함을 참지 못해서 일을 그르치고 계획을 못하고 회사의 계약서를 못 쓰게 되는 경우도 있을 거고, 내 욕심을 막지 못해서 집안이 탕진되는 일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어, 욕심을 조절하는 것, 분함을 조절하는 것 정말 꼭 필요한 정기편의 일 순위라고 생각해서 조금 길게 좀 설명했습니다. 여러분 뭐 저보다 더 잘하겠지만 어, 남들을 좀 그래야 된다라고 설명할 때 좀 인용하면 더 좋았겠고, 정말 평생 지켜야 되는데 분함과 욕심의 조절법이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 구절인데요. 어, 이견지, 이거 들어보셨어요? 이견지에 말하기를 피색을 여 피수하고 피풍을 여 피전하며 막 끼 공심차하고, 공심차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막끼, 자, 공심차, 소식, 중야박 이렇게 해야 해석이 딱 맞습니다. 자, 견 이견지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것도 제가 보니까 중, 어, 옛날에 풍습을 써놓은 책인데 작자가 네네 중국 송나라의 홍매라는 사람입니다. 이견지라는 사람이 그 시대의 풍습에서 지켜야 되는 이야기들을 사람들 뭐 이렇게 우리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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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습이 있는데 또 이런 뭐 이상한 이야기 괴담 같은 거, 뭐 요즘 풍문 같은 거 이런 걸 기록해 놓은 책이래요. 이견지에 이렇게 말했대요. 피알피 빛색, 여기선 빛색이 아니라 색색이라고 해서 여러분 왜 상대방 이성을 너무 밝히는 사람 색 밝힌다고 하는 거 있죠. 남자가 좀 야한 여자 좋아하고 여자가 남자만 막 이렇게 좋아하는 그 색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꼭 여자만 밝힌다는 여색 이것만 하는 게 아니라 분명히 여자도 남자만 밝히는 여자 있거든요. 남색. 그래서 두 가지를 다 섞어서 이성이라고 할게요. 여기 이성. 자, 이성 피알피, 이성 피하는 것을 뭐뭐와 같이 하다. 원수 숫자입니다. 원수 피하는 것 같이 하고, 자, 피풍을, 피풍입니다. 피풍. 여기서 바람을 피한다를 여기서 보시면 또 어떤 책은 바람 피는 거 있죠. 외도하는 거. 외도 피하는 것을 그다음 같을려 피알피 화살전, 화살 피하는 것 같이 하며 라고 하는데 저는 여기서 조금 다르게 해석할게요. 이 바람 풍목자를 그 시대에 유행하는 걸로 할게요. 유행하는 풍. 유행하는 거 피하는 것을 화살 피하듯이 해야 된다. 좀 더 이건 왜 그런지 설명해 드릴게요. 막끼기예요. 재밌죠 이거? <laughs> 먹을 끼자예요. 끼. 그래서 담배 피는 걸 끼견이라고 하거든요. 없을 막, 먹을 끼, 그 다음 빌공, 마음심, 차, 다 있지, 차다입니다. 차차, 차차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먹는 거 공심차. 자, 보세요. 먹지 말라. 언제 먹지 말라? 공심.
빈 거, 그러니까 아침에 빈 공복에 차 마시지 말고 소식하라. 조금만 먹어라. 언제? 중야. 밤 한가운데, 그러니까 한밤중에 밥밥, 밥 먹는 거, 야식 먹는 건 조금만 먹어라 라고 해서 우리 그 여기 어 제가 여기다 홍매 써놨구나. 어, 송나라 홍매의 설화집에 이렇게 이견지에 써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에서 좀 지켜야 될, 빈속에 차 마시지 말라, 한밤중에 어, 야식 먹지 말라, 또는 뭐 너무 바람 피는 그런 행동하지 말라, 그다음에 유행 너무 따라다니지 말라, 막 이런 게 써 있는 거잖아요. 여기다 보시면 조금만 첨언을 할게요. 그 이성을 좋아하는 것을 많이 하는 사람들 보면 분명히 이거는 바람피게 되고 외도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그런 상황을 어떻게 해야 돼? 안 가면 되는 거예요. 그걸 비유하는 것을 원수 피하듯이 하라라고 했습니다. 자, 내가 어느 술집에 갔는데 우리 집하고 철천지 원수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거기에 같이 앉을 수 있고 같이 그 장소에 있고 싶습니까? <laughs> 전 바로 나와버릴 것 같은데요. 그렇게 그런 그 여색, 이색, 이성을 밝힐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고 여건이 되면 원수가 있다 생각하고 훅 자리를 떠나라는 말입니다. 저는 정말 그렇다고 봐요. 내가 그런 상황에 가지 않으면 그렇게 될 확률이 줄긴 하겠죠. 두 번째, 이걸 제가 왜 유행이라고 했냐면 유행, 그때 당시에 이제 바람 풍자를 유행이라고 하면 그 시대마다 유행하는 게 있잖아요. 그걸 내가 유행할 때마다 따르게 되면 음, 집안이 탕진할 수도 있고 재산이 없어질 수도 있고 분수에 넘쳐서 내가 허황된 생활을 할 수 있지 않겠어요? 요즘 뭐 외제차가 사는 게 유행이야. 근데 나는 외제차 살 형편이 아니야. 그런데 유행이 그렇다 보니까 샀어. 그러면 이제 재산이 휘청휘청 하겠죠. 예를 들어서 유행하는 어떤 겨울 패딩 장파가 있는데 팔십만 원이야. 근데 뭐 그거를 살 형편이 아닌데 뭐 사달라고 해가지고 사줬어. 뭐 때로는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는 상황이 있긴 하지만 그 유행만 쫓다가 내 형편이 되지 않는데 잘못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유행을 피하는 것을 화살 피하듯이 하는데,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 화살 날라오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내가 싹 피하면 화살은 지가 가는 대로 가고 나는 안 맞으면 되잖아요. 유행이라는 것이 어차피 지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나가고 있을 때 내가 잠시 한 걸음 뒤로 가서 피하고만 있으면 되겠죠. 그럼 여기도 똑같이 그 유행하는, 유행하는 뭐 외제차를 산다든지 비싼 뭐 이렇게 패딩을 한다든지 뭐 여자분들도 누가 유행하는 거 이렇게 백 들면 나도 들어야 되는 이런 장소, 그런 모임, 그렇게 하는 것들에 내가 조금 어울리는 걸 자제한다면 훅 지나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도 유행하는 물품 사봤으면 그거 한때만 쓰고 나중엔 쓰지 않잖아요. 한참 막 홈쇼핑에서 유행하는 제품을 샀는데 그땐 다 집집마다 있는 것처럼 호스트들이 얘기하니까 사는데 실상 사놓고 그렇게 쓰지도 않잖아요. 먹지도 않고. 그래서 화살 피하듯이 살짝 피해서 지나가게끔 한다면 어, 삶의 지혜가 아니겠느냐라고 여기서 표현을 하는 것 같고, 어, 공복에 차 마시지 말라고 하는데, 음, 커피 같은 거 공복에 먹으면 좋지 않지요. 야식 안 좋은 거 다 아시죠? 근데 옛날에도 이렇게 써 있었다는 게 신기하지 않나요? 이분들이 과학을 연구할 건 아니고 엑스레이 찍어보지도 않았을 테고 내시경도 안 했을 텐데, 어, 아마 기본적으로 사람이 해 뜰 때 먹고 해 질 때 안 먹는 게 기본 상식이니까 이렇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명심보감 정기편에는 정말 이렇게 별 <laughs> 우리의 모든 이야기들이 나와 있어서 참 재밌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명심보감 또 이야기해요. 감사합니다.